안녕하세요. 오늘 할 모드는 PC 마인크래프트입니다.
좀 더 가까이에서 볼게요. 자, 이제 게임해. 어떻게 할 건? 아니, 그냥 너 편한 대로 게임해. 찍어줄게.
나무를 먼저 캐야겠죠? 맞다! 이거 칼이 아니네. 곡괭이가 아니야. 곡괭이로 해야 될 것 같아. 아, 잘못. 이건 뭘로 하죠? 뭐였지요? 도끼, 도끼.
자, 이렇게.
도끼.
너
도끼고, 해서, 갈게요. 아, 맞다! 잠깐만요. 아, 잘못했다. 그래서, 됐죠? 다시, 저기 어떤,
얼굴 보여줘.
게임에, 여기 있죠? 여기를 이렇게 하고 끝! 서로 나무를 캐야 돼요. 아, 아쉽다. 아이, 뭐야, 여기 어디야? 뭐야, 여기 섬인가? 뭐야, 여기 어디로 온 거야, 내가? 아니, 내가 어디로 온 거지? 아니, 제가 어디로 온 거죠? 자, 성에서 어디 가야겠어요. 저기 뭐 있다. 한번.
자, 일로 와.
아, 어디로?
이렇게.
이렇게. 여기 아무것도 없습니다. 사람이에요, 전. 이렇게 됐고요. 이제 목숨이, 이제 여기 가서 먹을 거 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잠깐만. 잠깐만요. 설치 좀, 카메라 설치 좀 하게요.
네.
잠깐만 다시 돌아올게요. 동생이 저 까불어서.
그래요?
길 건너 친구들이네요.
네? 길 건너 친구들입니다.
네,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.
자!
한 방에 죽었습니다.
이렇게 쉽게 죽는다.
아, 이렇게 어렵게 주는 건 세상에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이렇게 인질이 있다니 진짜 어려워.
네, 제가 해볼게요.
진짜 잔인해요. 그쵸? 이런 게임이 잔인해요.
네, 그쵸?
이렇게
그쵸?
이렇게 쉽게 가는 걸 이렇게 느리게 가면 안 되는 이런 게임이 어딨어요.
그쵸? 네, 그렇죠.
다시 합니다. 기차를 피해야 됩니다. 기차를 피해라.
<laughs> 한 방에 죽었습니다.
이거예요. 아니에요. 홍합이 죽은 건 이거 아니에요. 어이.
서진은 언제까지 할 건지요?
이제 그만할게요.
네, 이상으로 얼굴.
아니, 잠깐만요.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고요. 그리고 구독 버튼 눌러주고요. 휘.